마스카라가 영원히 품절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스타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사용하고 있는 마스카라입니다. 속눈썹 짧으면 꼭 사야 합니다. 인조 속눈썹을 붙일 필요 없이 삼 초 만에 자연스러운 롱 속눈썹을 가지게 됩니다. 초보자도 조작하기 좋고 브러쉬가 작은 스크류 브러쉬로 눈앞과 눈꼬리의 작은 솜털까지 쓸 수 있습니다. 몇 번을 사용해도 눈꺼풀에 달라붙지 않고 뿌리가 뭉치지 않아 자연스럽게 눈이 커집니다. 눈썹에도 쓸 수 있어 자연스러운 눈썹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스물네 시간 워터프루프, 땀에 강합니다. 물에 들어가 수영을 해도 번지지 않고 하루 종일 무너지지 않습니다. 식물 섬유를 함유한 크림으로 매일 바르면 뿌리까지 케어하고 이십 일 이내에 뿌리에서 속눈썹이 자랍니다. 속눈썹 뿌리까지 손상되지 않습니다. 클렌징 워터로 일 초 만에 클렌징 완료합니다. 오늘 타임 세일로 원 플러스 원 삼만 구천팔백 원입니다. 십사 일 무료 시용, 효과 없으면 무료 환불, 빨리 구매하세요.